Two and two 멈춰!
이게 또 송구까지 이어졌어요.
에롤라시코의 첫 경기를 잡겠다는 의지.
머리 한번.
머리 바람 질문.
예, 막 떠버렸어요.
그러면 유영찬 선수의 우상이라든지 롤모델, 본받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좀 어떤 선수를 좀 본받고 싶으신가요?
저희 팀의 이제 장 몇 년간 그 우석이도
좋은 선수예요. 높은 공에 헛치는군요. 투투 스윙 삼진!
스윙 삼진! 허칩니다. 삼진으로 경기 끝.
올 시즌 프로야 그
머리 한번 머리 한번 예, 막 떠버렸어요.
머리 질문 드려도 괜찮을까요, 선배? 예.
어, 결과를 떠나서 저 혼자 하기보다는 좀 같이 하려고 하는 게 좀 좋은 결과가 있, 있는 것 같아요. 뭐 결혼도 하고 아들도 낳고 하다 보니까 저한테 책임감도 이제 많이 생기고 이제 마무리라는 보직을 맡으면서도 이제 여러 가지로 책임감이 많이 드는 이제 시즌이라 운이 좋게 좀 잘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예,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타자한테는 이제 슬라이더랑 이제 좌타자한테는 이제 스플리터를 많이 던지고 있는데 우타자 좌타자 할 거 없이 많이 이제 시도를 하고 던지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시합 때는 아직 많이 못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슬라이더랑 직구, 네, 직구를 좀 많이 써야 되는데 많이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서 네, 그런 부분도 좀 아쉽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목표는 삼십 세이브입니다. 세이브왕이 되면 뭐 더할 나위 없겠지만 올해 첫 해이기도 하고 이제 팀 승리와 선발 투수의 승리를 많이 지켜내는 게 그거보다는 지금 좀 우선순위로 있는 단계여가지고 세이브왕은 별로 욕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 일 루 쪽 막아냈습니다. 오스틴
강하게 또 송구까지 이어졌어요.
에롤라시코의
편집되지?
예, 됩니다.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어, 이제 팬분들이 그만큼은 뭐 관심이 <laughs> 있고 별명을 지어주신 거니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다들 닮았다고 뭐 하니까 공은 이제 더 착하지 않게 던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제 뭐 생긴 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네, 납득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유영찬 선수의 우상이라든지 롤모델, 본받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좀 어떤 선수를 좀 본받고 싶으신가요?
<laughs>
어, 이제 저희 팀에 이제 장, 요 몇 년간 우석이도 마무리를 잘 해왔고 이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이제 오승환 선배님도 이제 마무리를 너무 잘 하셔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배우려고 하고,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롤모델은 이제 송은범 선배님이 롤, 롤모델이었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봐왔던 분이기도 하고 이제 부드럽, 폼이 부드럽고 항상 그런 부드러움 속에서 이제 강한 공을 던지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롤모델로 삼았던 것 같아요.
아까 고우석 선수랑 이제 오성, 오승환 선수도 얘기를 하셨는데 어떤 점을 조금 뭐 배우고 싶고 본받고 싶으신가요?
뭐 중간에 편집되지?
<laughs> 예, 네, 됩니다.
네.
어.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너무 잘 할 필요 없고 저희가 그 편집 가능하니까요.
네. 뭐 우석이나 오승환 선배님 같은 경우는 뭐 강한 직구와 이제 그런 직구를 던질 수 있는 직구를 많이 쓰는 이제 그런 담대함, 그런 걸 좀 배우고 싶습니다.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 팬분들께 이제 많은 승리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항상 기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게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네.
오늘도 좋은 경기. 감사합니다.